용암이야 터지네.
아, 용암, 용암도 불이니까 불 붙으면 터지지. 재밌는 거 안 해줄까? 재밌는 거 해줄게. 잠깐만. 티엔티랑 물이랑, 어.
피가 안 달지.
다, 다 알겠지?
어, 나한테도 터.
너 죽어 그러다.
아니야, 나 피 안 달아.
한번 해볼게. 그럼 내가. 이거 봐봐. 위에 봐봐. 뒤에. <laughs> 다시 와. 어. 용암이네.
아이템 다 떨어져.
응?
나 아이템 다 떨어.
응. 죽으면 다 깔고. 기다려봐. 이제 물을 뿌리고. 응. 이거, 이거 터져봐. 죽나 한번.
뭐,
이거 여기 뒤에, 옆에, 옆에. 돌아, 돌아. 바, 나사로 바꿔줄게.
너 왜 거기 있냐?
잠깐만. 셋, 음, 이거 아니지. 어, 셋, 셋, 됐어? 어딨어? 이거 한번 터져볼게. 진짜 반, 죽네.
내 아이템.
아니, 반 칸밖에, 반 칸밖에 안 닿는 게 오류인가 봐. 일시적인 오류야.
나 아이템 다 떨어.
응? 뭐야, 아이템 어디 갔어, 너?
소중한
티엔티 줄게, 여기. 여기 내가 줄게. 여기서.
어, 너 어디가?
나 여기 있다니까?
어? 어? 여기가 어디야?
너 어디 가? 어?
나 지금 너 어디가?
이건 내가. 일로 와, 일로
좀
와. <laughs> 왜?
야, 아, 웅크리기네.
어. 그냥 같이 그냥 편하게 해줄게. 어.
어디가?
응.
어.
어, 왜? 좋아, 이쪽, 이쪽. 여기. 아, 내가 티엔티 꺼내놨으니까 여기 일로 와.
아이템. 어, 나 티엔티, 어, 너 어디가? 어?
나 여기 있다니까?
나 물결에 떠는 거 마냥.
뭔 소리야. 그치? 내가 안 되겠다, 이거.
어, 나 얘가 나 물길을 거슬러 올라. 내 티.
아,
아니, 그냥 죽어, 죽어. 아니, 올, 올라가, 올라가 쳐줄게.
누가 나 때려.
됐어. 됐지, 이제. 방에, 이제. 음,
응.
응?
갖다 죽게.
음. 올라가 그러다가,
괜찮아, 못 올라가. 왜? 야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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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.
어, 뭐야.
나 죽는다고.
왜, 왜, 왜. 티엔티 왜 이렇게 많아? 땅속에. 너 티엔티 안에 땅속에 뭐 설치했어?
나? 나 저 바닥에 떴었지.
응. 어, 어쩐지.
이렇게
잠깐만. 지금 녹화하고 있으니까 일단 자연스럽게 해봐. 너 녹화하고 싶, 뭐 방송 같은 거 해보고 싶다면서.
응.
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돼. 네가 마크하면서 조심해야 될 게 서바이벌 하면서 늑대를 좀 조심해야 돼.
응.
얘 저, 저러네, 이러네.
왜?
얘, 얘, 얘가 뭐 치면 너 계속 쳐.
어, 나 왜 피가 달지 근데?
너, 내가 너 얘 길들여놨기 때문에 한번 얘가 나 치면 계속 타겟팅해서 너 계속 죽을 때까지 쫓아가서 죽여 너.
나 개 때렸는데. 어딨어?
뒤에, 뒤에 쫓아온다.
왜 안 터져 이거? 만원이 폭탄을 보내.
아니, 내가 죽여줄게. 수고해주지. 됐지, 됐지? 이제.
이번에 나 알고 있지.
<laughs> 다시 알았잖아.
오케이. 어, 나 아이템 만들 수 있구나.
응.
역시 포가 만들
그럼 내가 무기를 줄게.
이게 나 만들 수 있는데.
무슨, 뭐, 어떻게 만들어?
잠깐만, 이거 크리에이티브야?
봐봐, 잠깐만. 너 써발려. 터지는 거 보면. 내가 무기 풀 세트 줄게.
어, 나 크리에이티브라고 아이템이 안 만들어지네.
봐봐, 잠깐만.
잠시만. 아, 알겠다, 알겠다.
다이아 풀 세트, 다이아 풀 세트 줄게.
할 수 있다.
다이아 풀 세트 줄게.
응? 나 아이템을 만드는데?
저 뒤에 다이아 풀 세트 있어. 뒤에, 여기, 여기.
응. 저거 때리면 되지.
뭐야?
어, 이거는 땡겼다.
빨리, 빨리 입어. 아.
슬래시
어, 뭐, 못했네. 인챈트는 어떻게 했어, 근데?
인챈트?
음.
뭐 하면
뭐, 모드 같은 거 썼어? 앱, 앱이나? 이런 거.
응.
아, 그렇구나. 아, 또. 이거 뭔가 화살 같은 게 있잖아, 화살. 화살이. 화살 조준하고 막 쏴, 쏴서 때리잖아. 그런데. 오래 막 조준하고 때릴수록 강도가 세진대. 인챈트 안 했더라고. 몇 칸 단어?
너 안 죽어? 나 반사 구 하면서 죽어. 한번 내가 넘어쳐볼게.
어?
화살,
띵.
화살, 화살 어딨어?
띵.
있어 보이네. 아니, 내가 한 대 때리면 죽는다.
너 때려봐. 응? 난 아예 비밀 모르겠어.
나 화살 한 개만.
화살, 알았어.
추가가 안 돼.
아, 추가 안 돼? 응. 무슨 화살 줄까? 포션, 포션 화살 많거든? 독화살 줄까? 독포션 화살?
아, 나 활이 이미 다 붙었어. 나 화살이 가져.
응. 독, 독포션 화살 줄게. 해봐.
너 죽을 거야? 어? 왜 안 맞아, 너?
응?
응?
어디 갔어?
어딨어?
응. 뭐니, 여기? 엄청 많이 날아갔거든, 나 지금. 초원, 초원까지 날아가서 엄청 많이. 내가 티비 탈게.
아, 맞다. 너 화살에 밀치기 달려있지.
야, 진짜 티비 타면 돼. 응. 내가 왜 안, 야, 이거.
응? 잠깐, 밀치기 맞는 활에? 경고, 파이어, 무한, 오, 뭐야.
응.
아니, 이 양반, 내 소중한 밀치.
아니, 내가 왜 안 죽는지 알려줄게, 이거. 내가 맵을, 내 맵에서 열었잖아.
응.
그러니까 모든 명령은 내가 쓸 수 있고, 게임 모드 영어로 서바이벌로 바꾸는 것도 내가 바꿀 수 있고, 명령으로, 아니, 뭐야.
안 맞다.
명령으로 너 죽이는 것도 내가 쓸 수 있어.
아, 근데 왜 화살이 이렇게 많아?
방에 서버, 마인크래프트 서버가 그래. 어, 쓴, 쓴 사람이 서버를, 어떤 한 사람이 서버를 열잖아? 그럼 그 사람이 관전자가 되는 거야. 명령어랑 오, 오피도 있어, 오피. 오피를 주면 그 사람은 명령 쓸 수 있거든? 오피 주는 것도 다 관전자가 쓸 수 있는 거야, 다.
아, 나 이제 그만할 거야.
잠깐만, 티피할게. 됐어? 내가 서바이벌로 바꿔줄게, 내가. 나를. 네가 날 쳐봐, 그러면. 게임 모드 영. 진짜 내려갔어, 이제.
어.
잠깐만, 내가 다, 다시 들어갈게. 잘못 눌렀어. <laughs>
아, 잠깐만, 몇 시?
두 시 사십일 분. 나 다시 들어갈게.
아, 나 숙제.
왜, 왜?
숙제.
어때? 알았어. 숙제 얼마나 있는데? 응? 좀 있어? 그래. 아, 내가 그때까지 기다려줄게.